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시작 위치 마음에 안 들어요. 한두 번 말한 것도 아니고 감시자 분명히 이쪽으로 오겠지. 일단 오른쪽에서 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만 그러면 앞에서 와가지고 나무집 한 바퀴 돌아서 내 뒤를 쫓아오겠지. 봐봐, 내 말이 틀린가 맞는가. 누구야? 이거 봐, 이거 봐. 시작 위치 랜덤이 어쩌고 바뀌었다더만. 바뀌긴 댕댕이 뿌리 바뀌어요. 맨날 똑같지. 장풍, 장풍, 장풍 언제 쏠 거야? 장풍 꺾어. 쉽죠? 장풍만 따로 맞춰보려는 이거나 먹어라. 낙지의 장풍 타이밍은 뭐 뻔하죠. 총 너무 아깝다. 그냥 한 대 맞아줄 걸 그랬나? 하지만 이미 늦어버린 후. 나는 처더글에 자신이 있다매니아. 하지만 느낌이 온다매니아. 이거 봐, 이거 봐. 동물적인 직감. 누구야? 너 누구냐고. 헤이 미치코, 미치코 팔짝 뛰게 해줄까? 이거나 먹어라. 총 자꾸 이렇게 쓰면 안 된단 말이야. 그냥 아까 거기서 비벼줬어야 되는데 괜히 떨어져가지고 미치코 욕심내죠. 한 대 때려보겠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지만 같은 실수 두 번은 없어요. 넘어가고 다시 넘어가고 비벼. 못 넘어오죠. 이렇게 하시면 어딜 때리시는 거죠? 그건 저의 잔상입니다만. 하하하. 꾸물꾸물 띠용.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괜찮아. 뭐가 괜찮냐고? 괜찮아. 그냥 괜찮으면 괜찮은 줄 알아. 선지자 구출하러 갑니다. 지명수배가 나한테 떠버리네. 거리도 있는데 총이 없어가지고. 괜찮아. 왜 괜찮냐고? 저기 봐봐. 조향사씨. 완전히 그냥 똑똑한 조향사씨, 똑향사씨. 내가 지금 총도 없고 지명수배 뜨니까 자기가 대신 가주는 거죠. 이런 덩댕청이 미치코 나를 전담마크 하는 동안 저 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상상도 못할 것이다. 완전히 그냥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잘 봤습니다. 미치코가 이쪽으로 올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봐. 뻔하지, 뻔하지. 이런 건방진 미치코 거미 감히 나에게 붙어? 그런 너의 두통은 어디서부터? 바로 이거나 먹어라. 파레트로부터. <laughs> 근데 다 저기 있네. 다른 타적이 만지지. 그거 어차피 얼마 안 만졌는데. 일단 빠져요. 포워드 구출하러 왔습니다. 절반을 넘기기 전에 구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구출해버리고 향수! 오케이. 상상도 못했겠지. 나는 향수도 쏠 줄 아는 공군이라니. 아, 왜 나한테 붙어? 아, 이러면 안 되지.
영상 각을 모르는 미치코네요. 꼬물꼬물 띠용. 시작 위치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는 돼야 감시자가. 근데 여기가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잠깐 산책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야? 데리고 왔네? 이런 방법이. 그래도 나는 못 봤겠지. 방금 거미 발소리 같은데? 맞네. 근데 왜 나한테 붙어? 쫓아오기는 조향사씨 쫓아와 놓고 왜 나한테 붙어? 나는 뭐 만만하냐? 이런 건방진 거미. 일단 이거 내려주고요. 돌아서 창틀 앞에서 대기합니다. 거미가 이쪽으로 오는 걸 보고 넘어가도 안 늦어요. 지금 거미는 느림보 거미탱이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려. 파레트 맞출 거야. 페이크 한번 넣어주고 이거나 먹어라. 페이크다 이 거미야. 이거는 제가 실수한 거예요. 동선 낭비했죠. 그냥 오른쪽으로 빠질 것처럼만 해주고 벽에서 대기를 했어야 되는데 참고하세요. 이거나 먹어라. 따라오지 마. 두 대를 맞았는데 정신 차렸겠죠. 딴 데 가겠죠. 뭐야? 안 가는데? 꺾어! 오케이. 안 맞았고. 다시 꺾어! 또 안 맞았고. 이거! 아니, 맞을 줄 알았는데. 뭐 아무튼 손절. 타작이 돌아가기 시작하네요. 내가 이렇게 시간을 오래 끌었다고? 잠깐 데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아이템 박스 하나 열어줘야겠는데? 처덕을 존재감도 안 주고 손절까지 받아냈고 타작이 하나 또 돌아가고 아이템 박스 하나 열어줘야 제맛이지. 조향사씨 구출하러 갑니다. 거미가 자리를 비운 건 둘째치고 건방지게 금강불개를 안 찍고 오셨겠다. 아이고 그러시겠다. 거저먹는 구출. 그리고 조향사씨 뒤를 막아줍니다. 거미줄을 대신 맞아줄 수도 있고 한 대를 맞아주면 더 좋고요. 조향사씨 창틀 넘어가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거나 먹어라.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지. 그러게 금강불개를 찍고 오셨어야지. 에이. 깔끔합니다. 맹인이 구출하러 갑니다. 그런데 지금 옆에서 타자기를 만지고 있어가지고 면봉이가 자리를 비우네요. 이렇게 되면 거저먹는 구출인가요? 아니네요. 뭐 상관은 없습니다만 우산을 거기서 왜? 바로 구출해버리고요. 한 대 맞아주고 기다렸다가 이거나 먹어라. 역시나 존시나 국제맹인보호협회 협회장다운 클라트 있는 깔끔한 구출이 아니었나. 이 정도면 맹인이 충분히 병원 들어가겠죠? 그쵸? 주술사 조금만 기다려봐봐. 내가 이것만 돌리고 갈게. 기다려봐. 걱정하지 말어.
아니 용병 너는 타자기 계속 만지시고요. 첫 구출은 내 거야. 첫 구출은 뭐다? 근근이다. 타자기 하나 마저 돌려놓으세요. 미치코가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지금 근처에 있어요. 다시 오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용해서 구출하는 척하지만 안 하지. 아주 덥석 물었구만. 바로 휘둘렀구만. 이거나 먹어라. 대신 한 대를 맞아주진 않았지만 주술사 벌써 빠져나갔고요. 깔끔하죠. 나도 이런 공군한테 구출 좀 받아보고 싶다. 얼마나 든든할까. 시작 위치가 뭐 나쁘진 않은데 뭐 상관없죠. 저는 공군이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바로 붙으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 누구냐? 누구니? 허락 받고 오는 거. 헤이 미치코씨, 나를 보고 쫓아오네. 이거나 먹어라. 어디서 건방지게. 딴 데 가라. 조용히 타작이나 만지고 싶다. 여기 파레트마. 어? 딴 데를 안 가시겠다. 그러시겠다. 걷다 대고 감히. 크크크크. 왜요? 이게 안 웃겨? 안 웃기면 웃지마. 나 혼자 웃을 거야. 크크크크. 한 대를 맞아서 그런가 정신을 못 차리죠? 기다려. 이거나 먹어라. 딴 데 가라. 여기 파레트 3개나 더 있다. 3대 더 맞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말로 좋게 좋게 딴 데 가라고 했지. 내가 조용히 타자기 만지고 싶다고 했지. 얌전히 타자기 만지려는 공군이를 건들지 마라. 찾았다 찾았다. 기계공이 찾았고요. 아까 내가 총을 못 쏴줘가지고 기계공이 마지막 구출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풍선 구출이라도 해주려고 했는데 요셉이가 또 어떻게 알고 왔네요. 건방져. 지금 아무래도 요셉이가 눈치를 챈 것 같아요. 나한테 붙는 거 보면은. 그럼 풍선 구출이 아니라 그냥 시간 끄는데 써버리자. 기계공 자가치료로 일어날 수 있지. 아, 이러지 마. 오지 마. 이거나 먹어라. 오지 말랬지. 기계공 일어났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모로 가나 도로 가나 기계공이 안전하게 빼냈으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미션 컴플리트. 갈 거면 빨리 좀 가든가. 근데 이쪽에 개구가 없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공장 쪽에 있다는 건데 나는 한 대만 맞아도 기절이고 요셉이가 기다리고 있을 거고 너무 불리한데? 하지만 내가 누구야? 남자맨 사나이맨 불도저맨. 후진 따위 없어. 직진밖에 몰라. 네가 기다리고 있든지 말든지 이것이 바로 생존자와 감시자의 진정한 1대1 싸움. 영혼의 완빤치. 앞에 요셉이 실패, 전멸 실패. 긴장했어? 너가 유리한데 왜 너가 긴장을 하고 그래? 긴장 풀어. 뭐 두려워? 내가 개구로 나갈까봐 두려워. 사진 돌리기. 아까와 같은 실수. 없어 없어. 안 해 안 해. 어디서 건방지게 아까 보여줬던 패를 다시 꺼내들어? 아까 내가 낚였다고 또 낚일 것 같아. 그것이야말로 경기도 오산. 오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 곁에는 아빠맨이 있습니다. 빵긋.
거기서 사진은 왜 돌리는 거야? 아하, 이것 봐라. 어디서 건방지게 지금 내 앞에서 잔재주를 부려? 일단 제 뒤에 있죠? 오케이. 이거 팔레트를 내리고 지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확실할 때, 안전할 때 들어가자. 기다려. 기회는 분명히 와. 한 번은 와. 먼저 움직이지 말어. 먼저 움직이는 쪽이 실수하는 거야. 나는 그 실수를 놓치지만 않으면 되는 거고. 기회는 와. 분명히 온. 지금이네. 아유, 요거 요셉이 아주 그냥, 아유, 1대1로는 잽도 안 되는 것이 아주 그냥, 아유, 다행인 줄 알아, 아주 그냥. 아유, 쓰.